짠! 이걸 만들었답니다. 밀프렙이라고 하나? 이걸 먹고 홍시를 먹어야지.
이거 하는 거 있다 이가 저거 뒤에 있다. 자.
응. 이게 조절이 되는구나. 또. 어, 몰랐어.
아무튼 내가 이렇게 넘어져 있었어. 미끄러갖고 넘어졌을 거라고 이러고 있었는데 상대가 공을 들고 원래
이제 잘라고 한 열, 한 열 시 한 오십 분 됐지.
어어어.
양치하려고 잘라고 이제 하고 있었어.
응. 응, 응, 응.
갑자기 소리를 존나 지르는 거야. 일병, 일병 놈들이.
누가, 누가, 누가? 어어어.
어, 기관이 해군의 법도가 무너졌다며.
<laughs> 일명 놈들이래.
어어어.
아, 깜짝 놀랐잖아.
어. 니 출발했나, 그래서?
응?
출동했나?
일병의 목소리가 담장을 넘기되겠냐고.
그만해 좀.
완전 꼰대 마인드 아니야?
아, 나 진짜. 니 우리 집에서 니 그럼 한번 보자.
아무튼 그랬어.
어.
같이 갔어. 그래서 어, 김병이?
응, 응, 응.
어, 어, 쥐가 막 존나 큽니다. 막 하는 거야. 존나 큽니다는 안 했지. 와, 뭐 엄청 큰 쥐가 막 돌아다니면 막 잡았, 잡았습니다.
뭐라 했는데?
잡았습니다. 누구누구 수병이 잡았습니다.
아, 나
어,
어깨 잡는?
다말, 나 다나카 너무 웃기지?
어, 야, 보자, 보자, 보자.
어.
어, 내 동기가 걸레 잘 잡아.
응. 어, 아우, 씨, 어.
걸레 이런 거.
싫어.
고무장갑을 끼고 막 이상한 투명 리빙 박스 같은 걸 들고 다니는 거야.
어.
야, 보자, 보자, 보자. 씨발, 씨발, 진지하게 대가리만 내한테 살아있, 쥐야.
그 쥐 아닌 것 같다니까? 아니, 유전자 변형된 거 아이가?
아니, 찍찍거려.
아, 그래?
어.
<laughs> 응, 그래서?
와, 깜짝 놀랐어. 와, 뭔데 이거.
응.
살아있는 거야.
응.
내 증언들이 쏙쏙 나와.
어, 어, 어.
조리병 한 명은 와, 이거 내가 어제 봤던 쥐다.
응. 응.
밥하는데 내 발밑으로 들어갔다.
어! 야, 씨, 그거.
돌아다녔다.
위생이 안 좋은데?
그, 그니까, 그거 어떻게 먹는데?
어쩔 수 없지. 쥐는.
지현이 잘 먹는다, 이거.
어? 라다들이잖아.
어.
그래서
어.
<laughs>
먹었지.
어, 어, 어.
밥을. 와, 이 쥐도 아주 검은 색깔이야, 심지어. 뭐 흰색도 아니야.
에?
회색, 회색.
야, 밑에 이런 거 막 지나다니다가 때 묻은 거 아이가?
검은색.
어, 저기.
아, 아니야, 아니야.
쥐 잡는 애들 여기 두 마리나 있다.
어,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리빙 박스 잡았지. 그래서 이제, 그날 당직사관한테 자랑하러 갔어.
어, 어, 도망간다. 미안, 미안.
당직사관도 신나가지고, 야, 쥐가 왜 이렇게 크냐, 이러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나는, 아, 그럼 알아서 잘 처리하겠지.
어.
그래서 당직사관이 야, 놓고 가래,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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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휴게실에. 같이.
휴게실에 쥐를 놓고 가라고?
응, 리빙 박스 안에 넣은 거.
왜?
그래서 책을 존나 쌓는 거야.
어.
자기들 알아서 처리하나 한다 했나.
응, 어떻게 싫어해?
그 다음날, 그냥, 잘, 잘 처리된다 했지.
응. 그 리빙박스가 비어져 있었어? 응.
그 다음날 리빙 박스를 찾진 않았어, 내가 굳이.
응, 응.
근데 이제, 쥐 어떻게 됐냐 물어보니까.
어. 어. 인사하세요.
Hi.
인사하라고.
Hey, chai.
안녕하세요.
응? 왜 피해?
피해야 되는
다 죽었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정말 맛있네요.
아, 그렇습니까?
이거 이거 끄가 끄야 되거든요.
예, 그럼 벨 꼽으시면 됩니다. 아니, 아니.
어, 그래요? 고장난 거.
아, 꺼야 되네.
네, 고장나가지고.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어, 똑같습니다. <laughs> 아, 자기는 가, 그거냐?
아니야, 나는 나는 직 직선이야, 직선.
아, 나는 직선보다 좀 밑에야. 으으.
저는 오늘 지금 시험이 하나 남았고 이것도 별로 공부를 안 한 상태라 얼른 다시 공부를 하러 가야 되는데 제가 이 타코사마 박스에 그 신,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리뷰를 하려고 집에 오자마자 카메라를 켜고 이거만 하고 후딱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가 완전 크리스마스예요. 타코사마 박스 메리 크리스마스. 일단 이게 배달도 한 하루, 하루 만에 온 것 같거든요. 배송. 일단 이 마스크팩이 들어있고요. 여기가 타코사마 헤, 헤진창의 그런 애장품들로 들어있더라고요. 구성 소개해주는 걸 보면서 어, 다 <laughs> 자주 쓰시던 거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알찬 거예요. 근데 가격이 무려 오만 오천 원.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안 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저는 바로 들어갔고 어려웠다고 하던데 저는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 쉐이크. 사실 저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오단스 토너 패드. 이거 겔 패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버전이 두 개였던 걸로 아는데 저는 핑크 색깔로 이렇게 왔습니다. 얘는 탱탱하고 쫀쫀하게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거 톤업 선크림인가 보다. 맞, 이거 영상 봤는데 엄청 자연스럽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마 토너를 쓴다면 목이 아닐까 싶은데 목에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 마녀공장 아니네. 마녀공장 맞네. 이거 클렌징 폼. 제가 지금 마녀공장 그 오일을 쓰고 있거든요. 여기서 나온 냄새가. 아무튼 이거를 폼 클렌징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집에 지금 대용량을 쓰고 있어가지고 대용량을 다 쓰게 된다면 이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렌징 밤. 이거는 그거던데? 어, 그린 아보카도 오일. 제가 클렌징 밤을 그 제일 유명한 브랜드만 쓰다가 안 썼거든요. 그 뒤로. 사실 좀 너무 귀찮더라고요. 이렇게 떠고 써야 되는 게. 그래서 오일을 쓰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오일. 아, 제가 A 박스를 선택했는데요. 그 이유가 B 박스에 있는 일단 B 박스, 제가 이 피노 헤어팩을 진짜 잘 썼거든요. 일본에서 사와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네이미. 이게 아마 같이 있던 그 블러셔인 것 같아요. 피아그 블러셔. 그다음에 토리든. 와, 이게 진짜 유명하잖아요. 혜진이 토리든 그거잖아. 홍보대사. <laughs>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 토리든 너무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진짜 기대한 거. <laughs> 노니 앰플. 유튜브에 광고 엄청 하잖아요. 찰스도 그렇고 노니 앰플, 그 유명하다 노니 앰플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아무튼 혜진 산타 저에게 와줘서 고맙습니다.
자, 이거 <laughs> 이거 아마 이게 반대로 하는 걸 건데 저는 반대로 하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워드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그걸 조금 해야 할 것 같아요. 저 밥 먹고 밥은 같이 먹어가지고 아빠랑 영상을 못 찍었고요. 밥 먹고 바로 시험지 작업했는데 잠이 너무 오거든요. 잠시 잘게요. 지금 시각은 다섯 시. 바이.
节分明，你知道吗？他可以写得一手好字。
지금은 편의점에 멸치 쌀국수를 사러 갑니다. 그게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거든요. 제가 보통 안 매운 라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건 정말 맛있어가지고 집에 그때 라면이 하나도 없고 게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배고픈데 일단 먹어야겠다 하고 먹은 건데 너무 맛있어서 편의점에 사러 갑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그래서 장갑을 끼고 갑니다. 저는 손이 너무 시려워가지고 하는 장면을 찍어볼게요. 이거거든요. 근데 얘가 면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단점이 금방 계산하면서 알았어요. 무려 이 큰 컵에 이천육백 원. <laughs> 너무 너무 너무요. 물가가 이렇게까지라고? 너무 충격적이라 가지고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일단은 먹고 싶었고 샀으니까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면이 특이해요. 되게 엄청 쫄깃쫄깃해서 너무나 제 스타일이랍니다. 그리고 저번에 만들어 놓은 이거 밀, 밀키트 봉구스 밥버거 밀키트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할 소식이 있습니다. 저의 일상이 일월 일일부로 완전히 바뀔 예정이에요. 왜냐면 제가 스무 살부터 사 년 동안 한 알바를 안 하게 됐어요. 저야, 제가 갑자기 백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아무튼 일상이 조금 달라질 것 같아서 저는 사실 이제 제가 다 대학년 사 학년이 되는데 이 학기부터 백수로 이제 공부만 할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돼버려서 아, 반년짜리 알바가 또 잘 안 되잖아요. 오늘이 마지막 금요일 알바고 내일은 마지막 토요일 알바고 그 다음 날은 마지막 일요일 알바라 가지고 일단 제가 주말에는 당분간 일을 안 한다는 게 너무 행복하긴 해요. 그래서 일단 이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했습니다. 네, 틴트를 바르고 양치를 하고 알바를 가볼게요. 마지막 토요일 출근을 합니다. 어?
지금 역광인가? 아무튼 저의 오늘 화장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눈썹이 좀 다르게 생겼거든요. 여기는 예쁜데 여기가 약간 갈매기? 여기가 숱이 엄청 더 많고 아무튼 오늘 좀 도톰하게 그려지긴 했는데 짝짝인 게 티가 나죠? 출근을 해가지고 오늘 가방에 뭘 싸왔는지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카페에서 봐요. 안녕. 이제 이게 조금 하이 얼굴에 잿빛이 도네요. 이게 어떡하냐? 탕 쪽으로 하면 나을란가? 구도가 조금 <laughs> 그냥 잿빛인 저를 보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다. 제 가방에 뭐 들었는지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일단 도시락, 오늘 먹을 저녁 도시락을 싸왔고요. 그다음에 지갑, 고 아이패드 챙겨왔고요. 그다음에 임시도구, 집 갈 때 추울까봐 장갑, 틴트랑 립밤이랑 쿠션 들어있는 파우치, 이클립스, 그리고 비염약. 오늘도 이제 고양이들한테 밥 줄 수 있는 시간이 마지막인 것 같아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고양이들 나름 좀 생각해가지고 맛있을 것 같은 닭고기 참치, 닭고기 연어. 근데 이런 거 고-, 강아지 버전 편의점에 있더라. 근데 고양이 버전은 없어서 다이소에서 샀고, 아이고 이거는 멸치와 오트밀. 이거 좋아할까? 그다음에 이거는 연어, 참치랑 당근이랑 뭐 이런 거 들은 것 같은 거랑, 근데 그 고양이들한테 츄르 말고 이렇게 밥 되는 거 주라고 하잖아요. 이게 밥인가 싶기도 한데 좀 약간 모르겠어서 편의점에서 아까 닭가슴살 이렇게 두 개를 또 사와가지고 지금 애들이 없어가지고 좀 더 모이거든요. 조금 더 따뜻해지면 그때 주려고 합니다. 저의 가방이고요. 제가 오늘 깜빡하고 아침에 먹을 걸 안 챙겨왔어요. 그래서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이렇게 저의 가방이 끝이고요. 그렇습니다. 저의 오늘의 카페가 마지막에 이렇게 하루 종일 있는 게. 안녕. 지금 고양이들이 와가지고 준비를 해볼게요. 닭가슴살 하나랑 연어 이렇게 줘볼게요. 이거를
엄청 달려들 거라 먼저 카메라를 설치해줄게요. 저기 앞에 벌써 기다리고 있거든요. 기다려. 한 마리 어디 갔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 기다려. 누나 내 폰 이상하게 괴롭힐 것 같은데, 내 폰. 나와봐, 나와봐. 이거? 나와봐. 나와봐, 너네. 야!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잘 보이세요? 잘 먹네요. 맛있어? 헉, 얘는 먹을, 먹을 수, 있- 먹으면 만지게 해줘가지고. 헉, 얘 왜 이렇게 따뜻해? 토실토실. 맛있어? 코에 묻히고 먹는다. 얘는 겁이 진짜 많아서 조금만 다가가도 도망가. 내가 와사비를 일단 혹시 싶어서 많이 해왔거든요. 나 연겨자긴 했는데 와사비를 좀 덜어놓고 노른자를 싹싹 긁어 놓고요. 와사비 다 넣어서 큰일 날걸? 와사비 맛밖에 안 나는데? 네. 응?
알바 마지막 날인데 화장을 하다가 귀찮아져서 좀 나왔고 고양이 감기약을 사러 갑니다. 그래서 이런 거 처음 사봐가지고 너무 떨리거든요. 집 앞에 동물병원이 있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네. 다음에 또 사러 오면 두 개나 세 개밖에 안 주지.
약도 사지. 앞에 앞에 키우는 고양이가 있는데.
아, 저희랑 오신 적 없으시죠?
네.
아, 그러면 안 돼요.
닭발을 시켰습니다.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소스가 다 안 떨어졌길래 좀 흐르라고.
주먹밥도 만들었고 계란찜도 만들었고 오늘 저희 음료는 맥주. 오늘 약간 취하고 싶은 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기를 빌려.
일단 합격이고요.
그냥 뼈닭발 말고 그거 무닭 뼈닭발.
저는 무뼈 닭발은 참고로 닭발이라고 보지 않아요.
왜요?
통뼈만이 진짜다.
근데 치킨은 순살 좋아하잖아.
뭔가 향이랑 맛이랑 달라. 생각보다 별로 안 매워서. 아, 지금 칠십오 퍼센트 매운맛 했거든요. 백 퍼센트를 해도 될 것 같다. 아무튼 저희 후기는 그렇고요. 일단 제가 사랑하는 닭발을 대체할 닭발을 지금 한 다섯, 여섯 군데를 먹어보면서 찾아보고 있는데 아직도 나타나지 않았다. 제발 돌아와!